한 40대 남성이 분실물인 흰 봉투를 찾기 위해 지구대를 찾았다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이 남성이 잃어버린 흰 봉투 속엔 바로 마약이 들어있었기 때문인데요. 마약을 찾겠다고 제 발로 지구대까지 갔다가 체포된 겁니다. 임경섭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짐을 가득 짊어진 한 남성이 택시를 타고 사라집니다. 남성이 떠난 자리에 남겨진 건 의문의 흰 봉투 2개. 행인이 주워 경찰에 신고한 지 40분 만에 40대 남성 A씨가 급히 지구대를 찾았습니다. 머물렀던 모텔을 방문해 흰 봉투의 행방을 확인하자마자 달려온 겁니다. A씨가 기어코 지구대까지 가서 봉투를 찾아야만 했던 이유는 그 속에 필로폰과 현금 100만 원이 들어있었기 때문입니다. 휴지에 여러 겹 쌓여있던 흰 가루를 수상히 여긴 경찰이 용도를 묻자 A씨는 처음엔 붕산이라고 했다가 말을 바꾸는 등 횡설수설했습니다.
자기가 돈 잃어버린 사람 온 거예요. 그 마약인지 우리가 모를 줄 알고. 그래갖고 그 마약이 아니라 대물점은 붕산이라고 그러더만.
끈질긴 추궁 끝에 결국 경찰서로 임의동행하는 과정에서 A씨는 흰 가루가 필로폰이라는 사실을 털어놨습니다.
임의동행해갖고 가정에서 마약 같은 걸 추궁하니까 마약을 말하더만.
A씨에 대한 마약 검사에서도 양성 반응이 나왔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A씨는 한 달 전 전남 순천에서 이른바 던지기 수법으로 필로폰 0.5g을 구입한 뒤 광주의 한 모텔에 머물며 두 차례에 걸쳐 필로폰을 투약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경찰은 A씨를 마약류관리법 위반 혐의로 입건해 정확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KBC 임경섭입니다.
외국에서 마약을 들여와 국내에 유통한 일당이 잇따라 붙잡혔습니다. 광주경찰청 강력범죄수사대는 지난해 4월부터 1년여 동안 13회에 걸쳐 만여 명이 동시에 투약할 수 있는 규모의 엑스터시와 케타민을 베트남에서 국내로 밀반입해 판매한 혐의로 30대 남성 등 4명을 구속했습니다. 또 전남경찰청 마약범죄수사대는 태국 마약상으로부터 들여온 야바를 호남 지역의 외국인 노동자들에게 유통한 태국인 등 13명을 구속하고 이 중 11명을 검찰에 넘겼습니다. 지난 주말 광주의 한 호텔에서 마약을 한 채 난동을 부린 30대 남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이처럼 최근 광주와 전남 지역에서도 마약 관련 범죄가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요. 특히 20, 30대를 중심으로 SNS를 통한 마약 유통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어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조윤정 기자입니다.
새벽 시간 광주의 한 호텔 입구. 의자에 앉은 한 남성 앞으로 경찰이 분주하게 움직입니다. 112 신고를 직접 요청한 이 남성은 출동한 경찰관까지 폭행했는데 마약 검사에서 필로폰 양성 반응을 보였습니다.
환청, 환시, 즉 환각 상태에서 자기도 모르게 그런 행동을 하게 되는 거죠. 내가 왜 이거 하는지를 본인 스스로 모르고 있다는 거. 그게 무서운 것들이죠.
이처럼 최근 광주와 전남 지역에서 마약 관련 범죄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지난해 붙잡힌 마약 사범 수만 580명이 넘었고 올해에도 벌써 49명이 검거됐습니다. 소수가 함께 모여 투약했던 과거와 달리 요즘은 대부분의 마약이 SNS를 통해 불특정 다수에게 판매됩니다. 실제 트위터에서 마약을 뜻하는 은어를 검색해봤습니다. 마약 판매상과 접촉 가능한 텔레그램 계정이 끝없이 안내되고 각 계정에는 마약 종류부터 가격까지 상세하게 기재됐습니다. 전국 배달 가능이라는 문구도 눈에 띄는데 계정 곳곳에서는 실제 마약을 건네받은 이들의 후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렇게 마약 거래의 장이 되는 SNS가 주로 해외에 서버를 두고 있어 판매 유통책 추적이 쉽지 않다는 겁니다.
SNS로 판매 광고를 하고 구매자를 접촉을 하고 코인으로 받는다거나 계좌로 받는다거나 완전히 이제 비대면성으로 하는데 진짜 판매책을 잡기가 쉽진 않죠.
젊은 층을 중심으로 우후죽순 늘어나는 마약 범죄, 경찰은 오는 7월까지 집중 단속을 벌일 예정입니다. 검찰 역시 인천과 광주 등 각 지역에 마약범죄 특별수사팀을 설치하며 국내 마약 유통을 적극 막겠다는 방침입니다. KBC 조윤정입니다.
광주 전남 지역에 마약을 유통하던 불법 체류 외국인 선원들이 해경에 붙잡혔습니다. 수사망이 좁혀오는 걸 눈치챈 용의자가 도주하면서 한밤중에 추격전이 펼쳐졌는데 자동차 블랙박스와 경찰 보디캠에 긴박했던 검거 순간이 생생하게 잡혔습니다. 박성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16일 밤 목포 산정동의 한 도로. 검은 차량이 속도를 내며 도주하는 순간 해경이 차량 문을 붙잡고 매달립니다. 또 다른 해경이 검은 차량을 앞질러 길을 막자 용의자가 차를 버리고 달아납니다. 눈 깜짝할 새 포위망을 빠져나가려는 순간 해경이 온몸을 날려 용의자를 붙잡습니다. 긴박했던 추격전이 끝나는 순간이었습니다. 용의자가 버리고 간 차 안에서는 MDMA, 일명 엑스터시 600여 정과 케타민 12g, 시가 4천만 원가량의 마약이 발견됐습니다. 목포해경은 인천항을 통해 대량의 마약이 유입됐다는 첩보를 입수하고 잠복 끝에 전남 지역 공급책과 윗선 등 4명을 검거했습니다. 이들은 한국에 거주한 지 오래된 귀화 여성 등을 포섭해 마약 판매 대상을 물색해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경찰의 수사를 피하기 위해 결혼 이주 여성으로 하여금 차량과 장소를 제공받은 점이 특이한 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올해 광주 전남에서 압수된 마약만 43억 원어치에 달할 정도로 지방 중소도시로까지 마약이 퍼진 상황.
특히 불법 체류자 등을 통해 마약 밀수와 유통이 성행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목포해경은 붙잡힌 선원들을 대상으로 추가 범행 여부와 공범을 찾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KBC 박성호입니다.
검찰이 광주 전남에서 마약을 유통해온 불법 체류자 등을 무더기로 붙잡았습니다. 이들이 해외에서 마약을 들여온 방법은 바로 집 앞까지 찾아오는 택배였습니다. 박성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조심스럽게 문을 연 남성. 문 앞에 놓인 택배를 보자마자 누가 볼세라 서둘러 집 안으로 들입니다. 이 택배 안에 포장돼 있던 것은 코코도크림 파우더였지만 그 안에는 이른바 야바라고 불리는 신종 마약이 담겨 있었습니다. 광주지방검찰청 반부패 강력수사부는 지난 2월부터 최근까지 외국인 마약류 밀수사범에 대해 집중 수사를 실시한 결과 독일과 태국, 라오스 등에서 마약을 밀수입한 14명을 구속 기소했습니다. 붙잡힌 마약 사범들은 베트남인 3명과 태국인 10명, 내국인 1명이었으며 내국인을 제외한 나머지 13명은 모두 불법 체류자였습니다. 이들이 올해 밀수입하려다 적발된 마약의 양은 야바 MDMA 7만 5천여 정과 케타민 약 1,700여 그램 등으로 소매가로 환산할 경우 43억 원 규모에 달합니다. 한 해 동안 광주 전남에서 적발된 마약 밀수양으로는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이들은 해외 택배를 통해 마약을 전달받아왔는데 초콜릿 과자, 커피 봉투 등 다양한 상품으로 위장해 수사망을 피해왔습니다.
국제우편을 이용해서 마약류를 밀수를 하고 그러한 우편물을 직접 수령하기보다는 대리 수령을 하고 또한 대포폰들을 이용을 하기 때문에 그들에 대한 검거가 매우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지난 2020년 광주 전남에서 적발된 MDMA와 야바의 양은 이번에 적발된 양의 10.6% 수준인 8천여 정. 2년 만에 밀수양이 10배 가까이 늘어난 만큼 수사기관의 적극적인 대처가 필요해 보입니다. KBC 박성호입니다.